조선방직공장도 40년 전에 설치된 노후된 시설에 대체해서 도입된 가공기계의 활용과 부족기계의 보충에 성공하여 모든 시설이 활발하게 움직이게 됐습니다.
1917년 11월 일제강점기에 신음하던 조선에 최초의 근대화된 방직 공장이 들어선다. 당시 일본 최고의 거대 기업이던 미쓰이 물산이 부산 범일동 일대 4만 평의 부지에 계열사 형태로 조선방직 주식회사를 세웠다. 1919년부터 본격적인 생산을 시작하는데 당시 국내 최대 규모를 자랑하던 섬유산업시설이었다.
일본 사람이 한일합방을 하고 나서 남쪽엔 평야가 많고 북쪽엔 산이 많으니까 남면 북양, 그 남쪽에는 목화를 심고 북쪽에다가는 양을 쳐서 남쪽에선 면직물을 생산하고 북쪽에선 모직물을 생산해볼까 하던 정책을 썼던 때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하지만 일본이 전략적으로 세운 조선방직 주식회사의 진짜 야욕은 조선의 면직물과 노동력 수탈에 있었다. 같은 해 일본의 경제 수탈에 맞서 국내 면직물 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경성방직 주식회사가 설립된다.
일본 사람들이 그 당시 우리 조선이라는 시장을 조그만 돈까지 다 흡수해가는 게 옆에서 보기도 딱하고 하니까 동아일보 그게 중심이 되는 김성수 씨가 경성직유 주식회사라는 걸 만들어요. 그게 오늘날에 얘기하는 경성방직이 되는 거죠. 그게 이제 민족자본으로 된 최초의 현대화된 기계에 의한 면방직 공장이 영등포에 설립이 되는 거죠.
민족 자본을 토대로 한 경성방직의 노력에도 국내 면직물 산업은 점점 더 황폐해지고 특히 1920년 이후 일본의 섬유 공장들이 조선으로 대거 진출하면서 국내 직물에 대한 수탈은 더욱 광범위하고 극심해졌다. 1931년 만주사변을 일으킨 일본은 군수용 의류품까지 조선에서 충당하며 국내 섬유산업을 마음껏 유린한다.
그 당시 만주죠. 지금은 말하면 중국의 동북 삼성에 일본군 관동군이라는 게 나가 있어서 거기에다 군복을 전부 공급을 해주고 담요를 공급해줘야 되는데 일본에서 맹기로 오기가 너무 멀어. 그러니까 밀양에다가 조선 모직 주식회사라는 걸 1937년에 만들어요. 만주에 있던 일본군에게 담요를 공급하는 거죠.
1945년 8월 15일 2차 대전이 끝나던 날 우리는 일제 식민지에서 해방됐습니다.
민족의 염원인 광복과 함께 국내 섬유산업도 조국의 품으로 돌아오는데 일본이 남긴 상당 규모의 방직시설을 활용해 한국 섬유산업의 역사가 새롭게 시작되려 했다. 하지만 1950년 한국전쟁이 발발했고 맹렬한 포화 속에 섬유산업의 역사는 제대로 쓰이지도 못하고 생산시설의 3분의 2가량이 가루가 되어 사라졌다.
그 당시 그 면방직 공장이 있는 게 우리나라 산업 설비의 80%를 차지하고 있던 대단히 큰 산업이에요. 전쟁이 시작을 하니까요, 서울에 있던 방직 공장 다 부서져. 또 인천에 있던 것도 부서져. 대전에 있는 거 다 부서져. 대구하고 부산만 일부 남았었던 게 면방직 공장의 유일한 산업시설인데 대구하고 부산에 있던 거 가지고 명맥을 유지하고 살아왔어요. 그게 헐벗었죠.
동란으로 말미암아 폐허로 돌아갔던 우리나라의 산업시설은 짧은 시일 내에 눈부신 발전을 보게 되었습니다.
유엔과 미국의 전폭적인 원조로 시작된 전후 복구. 미국은 한국 경제의 안정을 위해 생필품 생산에 필요한 자재를 지원했는데 원면이 대표적인 물자로 지정됐고 이때 섬유산업은 복구를 넘어 새로운 기반을 다지게 된다.
미국의 원조로 면방직 공장이 다시 복구가 되고 원면을 외상으로 갖다 주고 물건 몇 개 팔아먹고 돈을 갚는 시기로 원조를 받았고, 또 우리나라 그전까지는 면방직밖에 없었는데 이제 소모방직이라는 걸 또 원조를 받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들여온 게 제일모직을 위시한 모직 공장이 생전 처음 1955년에 설립이 돼요. 모방도 4개 회사가 이제 55년에 건설이 돼가지고 56년에 처음 국산 모직물도 나오고 비싼 직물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 거죠.
이것은 국민 의류의 절대적인 지위를 차지하고 있는 제1모직 공장입니다. 외국산을 능가하는 우수한 양복지, 오바지 등을 1년에 70만 마씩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생산량은 국내 수요량의 8할을 차지하는 것이며 연간 336만 달러의 외화의 절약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1956년 이후로 모직, 면직, 견직 등의 천연 섬유는 생산 체계를 갖추고 국내에서 완전한 자급이 가능해진다. 특히 당시 생산된 모직물은 국민들에게 기억에 남는 인상을 남긴다.
제일모직 초기에 만드는 거 좋았다고 얘기를 하는데, 고급 모직물을 하려면 호주 양모를 들여와야 되는데 호주 양모는 사올 돈이 없었고 뻣뻣한 원료를 갖다 미국 원료를 갖다 썼기 때문에 모직물이 말하자면 무지하게 두꺼웠어요. 두꺼우니까 겨울에 뜨뜻한 건 뜨뜻할지 모르지만 안 구기죠. 그때 처음 국산 모직물 입어본 사람은 그때 모직물이 좋았는데 요새는 왜 이렇게 잘 구겨 그러죠. 요새 종이같이 맹길잖아요, 양복지를. 그때 상상 못 하던 거예요. 그런 기술도 없었고 원료도 그런 게 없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 섬유산업은 혁신을 준비하고 있었다. 화학섬유 시대를 위한 씨앗이 뿌리내리기 시작한 것이다.
1953년 코오롱 창업주인 이원만 회장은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던 나일론을 일본에서 수입해 국내에 독점 공급했다.
모든 게 수입이 안 될 때니까 이 어차피 면도 미국에서 수입을 해오는데 빨아도 금방 마르고 떨어지지도 않고, 이러는 섬유를 들여다가 우리 백성들 좀 입히면 그게 뭐가 잘못된 겁니까 하고 정부 설득했겠지.
나는 한국 여성들이 전부 노예라. 세탁하고 바느질하고 따듬이하고 맨날 그거야. 저걸 어찌하면 해방되겠느냐. 가만 나이롱 선전을 보니 시린 때 철사부터 즐깁니다. 강하기를. 그러니 이놈을 한국에 갖다 주면 여자들이 세탁도 안 하고 바느질도 안 하고 따듬이도 안 하고 해방된다. 나이롱 해방 한번 시켜보자. 그게 내 착각이라.
사실 나일론이 국내에 처음으로 소개된 때는 한국전쟁이 한창인 1950년대 초반이었다.
50년대 전쟁을 하면서도 이 소위 중위를 미 육군 포트베닝 보병학교에 가서 데려다가 6개월을 교육을 시켜서 돌아와요. 그때 거기서 주는 월급을 아껴서 돌아올 때 미국의 나이롱이 처음 나오니까 그걸 한 필씩 다 사가지고 와. 그것이 이제 남대문 시장부터 깔리는 거야. 잠자리 날개처럼 투명하게 베는데 가볍지? 그 시원해 보이지? 그걸 옷을 해 입으니까 아줌마들이 입었는데 아줌마들이 그 찌고 못 살았어. 그래도 그걸 유행이라고 그걸 입고 다닌 거지. 나이롱이면 최고인 줄 알았고.
나일론은 정식으로 수입된 후 대대적인 사랑을 받았고 의복을 넘어 사회문화의 중심에 서게 된다.
서민들은 위아래로 나일론 옷을 한번 입어봤으면 하는 것이 꿈이었고, 처녀들은 나일론 처녀라고 부르고 해지지 않고 쉽게 또 오래오래 신을 수 있는 나일론 양말이 대히트를 치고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
이에 이원만 창업주와 그의 아들 이동찬 회장은 1957년 4월 12일 한국 나일론 주식회사를 세우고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나일론 실을 생산하게 된다. 천연 섬유만 생산하던 한국에서 화학 섬유가 태어난 것이다.
1962년 8월 18일 나일론 원사공장 준공. 이것이 곧 한국 섬유공업의 일대 전환을 불러일으켰으며 오늘의 코오롱을 이룬 기틀이 됐다.
밀수가 돼가지고 들어왔던 것들이 전부 시장을 망쳤는데 이제는 정식으로 그냥 수입이 돼 들어오니까 여기서 국산이 나오니까 국민들 자부심도 생기고 그건 대단한 거예요. 국민에게 자부심을 준다는 건.
전 세계 섬유 시장에서 화학 섬유가 차지하는 비율이 약 66%입니다. 즉 1957년에 우리는 산업의 변화에 맞추어서 선제적으로 대응하였다. 그 대응한 결과가 나일론 섬유 생산이었다.
이때 만들어진 나일론 섬유는 한국을 뜻하는 코리아와 나일론을 합쳐서 코오롱이라는 이름을 얻게 되고 세계를 향해 달려나가게 된다.
1963년부터 국내 기업으로는 처음으로 해외에 수출하게 되는데, 당시 경쟁국은 일본의 도레이 상하 이런 몇 개 업체가 있었습니다. 코오롱이 당시에 일본보다 가격면이나 품질면에서 비교 우위의 그 경쟁력을 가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막 태동기를 거친 대한민국의 섬유산업. 제1차, 2차 경제개발 계획으로 수출 전략산업으로 육성된다. 하지만 전쟁이라는 꼬리표가 붙은 한국 제품, 수출은 요원하기만 했다.
말이 수출이지 누가 사가요, 한국 물건을. 수출도 할지 몰라요. 배에다 모직을 말려서 그냥 싣고 가는 거예요. 가서 거기서 팔아가지고 돈이 거기서 받아가지고 거기서 물건 사가지고 들어오는 이런 무역을 하던 게 우리가 무역하는 방법이었고, 무역을 하는 것도 모르고 수출하는 것도 모르는데,
당시 국내 섬유산업의 수준은 나일론뿐 아니라 면을 대용하는 폴리에스터와 양모 대신 사용하는 아크릴의 생산이 가능했다. 이렇게 꽃을 피운 화섬 섬유가 뜻밖의 수출길을 열게 된다.
스웨덴에 있는 사람이 바이어가 하나 왔는데 이 친구를 만났어요. 우리 세타가 이렇게 좋은데 더 샘플로다가 열대 장 줄 테니까 한번 가져가서 한번 해볼래? 그리고 줘보냈어요. 근데 가서 보니까 아주 곧잘 맹길었어요. 그러니까 얼마가 온지 아세요? 100타가 주문이 와요. 100타에 1200장이야. 스칸디나비아 반도 3개국에 1200장 수출한 게 우리나라 섬유제품의 수출의 시작이에요.
이후 정부의 적극적인 수출 진흥 정책으로 한국의 섬유는 수출의 실타래를 풀고 세계로 뻗어나간다. 하지만 해외에서 쏟아지는 러브콜의 몇몇 업체들은 외화벌이에만 눈이 멀어 수준 낮은 제품들을 선적하기도 했다. 이에 정부는 수출 검사법을 제정해 수출품의 품질을 확보하고 한국 생산품에 대한 이미지 제고에 중점을 둔다. 1965년 3월 25일 한국직물공업협동조합연합회 부설로 FITI 시험연구원이 문을 열고 섬유 수출품에 한해 수출 검사를 실시한다. 하지만 섬유산업의 성장 속도에 비해 수출품의 품질은 따라가지 못했고 이로 인해 검사기관과 수출업자 간의 갈등도 종종 발생했다.
제품 품질이나 생산 능력이 완전하지 못하다 보니까 간혹 부족한 업체가 나오기도 했었는데 합격증을 받아야 수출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합격증을 내달라고 이제 떼를 쓰는 거죠. 하루 종일 쫓아다니게 되어지면은 이제 일을 진행을 할 수가 없다 보니까 업무 자체에 대한 피로도도 있지만 정신적인 어떤 부담감이 너무 커가지고 애로사항을 많이 하소연한 사례들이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섬유산업이라는 한 배를 탄 섬유업체와 FITI 시험연구원, 상생을 위한 소통의 창구는 당시에도 열려 있었다.
수출 검사 업무 요령에 의해서 저희가 진행을 하는데 불합리한 사항이라든지 또 시정해야 될 사항들을 건의를 받으면은 저희가 이제 검사 업무 요령을 개정할 것을 제안을 해가지고 다시 개정을 받아서 그걸 반영을 하기도 하고 그렇게 했었습니다. 절차상의 업체가 불편한 내용이라든지 소요 시간이 많이 걸린다든지 업체 애로사항들을 해결해주는 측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초창기에는 열악한 환경과 부족한 인력 때문에 불량 수출품을 완벽하게 걸러낼 수는 없었다.
수출하는 제품 사이에 이제 그런 것들을 끼워서 갈 수 있기 때문에 현장에 이제 검사원들이 가서 일일이 이제 샘플링을 해서 제품이 혼입되어 있는지 이런 여부를 이제 확인을 했었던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의도적으로 그렇게 하는 경우에는 다 확인이 불가하겠죠. 샘플링이기 때문에 전수로 확인하는 게 아니었기 때문에 다 확인은 안 되지만 그래도 일정 범위 내에 이제 신뢰도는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검사원을 눈을 속이려고 맹길진 않잖아요. 그런데 설령 좀 잘못된 게 어쩌다 나가서라도 클레임을 받을 때도 있지만은 클레임을 받으면 검사원이 아주 고생을 해요. 그러니까 그 책임도 있고 해서 아니 그래도 뭐 그런 게 이제 불량품이 이제 일부 섞이기도 하고 하는 그런 거 있었지만 검사 기능이 있었다는 게 가지고 한국 품질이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은 거죠.
1970년대부터는 수출 검사 확대와 전문성을 높이기 위해 해외 검사소와 교류를 시작한다.
특히 우리 섬유산업은 제조 과정이 대부분이 일본에서 도입된 설비라든지 기술을 활용하고 또 일본의 품질관리 체계가 잘 되어 있었기 때문에 배울 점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최초로 저희가 갔었던 기술 연수라고 한다면은 1974년도에 일본 IWSO하고 일본 봉제품 검사협회 울마크 기관 지정을 위해서 저희가 파견 연수를 갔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국 섬유산업의 도약을 위해 FITI 시험연구원은 또 다른 변신을 꾀한다. 사후 조치에 불과한 수출 검사에서 벗어나 품질 향상을 위한 기술 지도 사업도 활발하게 하는데, 수출 검사를 통과하지 못한 불량 제품들을 모아 전시회를 개최해 업체에겐 품질 향상을 위한 정보를, 소비자에겐 제품 선택을 위한 팁을 제공했다.
검사를 할 때에 흠이 발견이 되었다라면은 그런 부분이 잘라가지고 불량 제품의 견본을 전시를 하고 불량이 발생했는 요인을 함께 안내를 해줌으로 인해서 업체에서는 그 요인을 제거를 해서 정상적인 제품을 생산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었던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정부의 지원과 육성 정책으로 섬유산업은 급격한 성장을 거듭했는데 1971년 수출액이 388억 달러였던 것에 비해 1979년에는 4,037억 달러로 10배 이상 증가했고 1965년 이후로 14년간 전체 한국 산업 수출의 30% 이상을 책임져 왔다. 이러한 눈부신 발전은 당시 한국을 홍콩, 대만과 함께 섬유 수출 빅3로 우뚝 서게 만들었다.
섬유산업을 일으킴으로 인해서 경공업에서 중화학공업으로 전환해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바탕을 만들었다는 거. 이게 섬유산업의 기간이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그 창의 정신, 크리에이터, 독창적인 아이디어라든가 디자인이라든가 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탁월하고요. 세계 각국에 참 벤더 공장도 많이 있지만 바이어들 찾아다니면서 전시회도 찾아다니면서 열심히 소개하고 바이어들한테 굉장한 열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그 부분들이 섬유 의류 산업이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았나.